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정인태가 여성추행 사건 빌미로 500억을 요구했다. 네, 이들의 전략 전술과 심리 분석. 네, 제가 여성추행 사건 빌미로 500억을 요구했다. 그리고 뭐 증언이 나왔다. 뭐 이런 식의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퍼뜨리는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정부기관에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조사를 해서 조치를 취할 텐데요. 그리고 계속 이런 허위사실, 명예훼손을 퍼뜨리고 있는 이 자료들을 지금 수집을 해가지고 이거 한 50여 개 정도 모이면은 이놈 바로 구속할 수 있다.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 이거를 이 전략 전술 심리 분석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감정적으로 대처하게 되면 말려드는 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 기관이 냉철하게 조사하고 수사할 수 있게끔 두고 이 전략 전술을 분석해가지고 냉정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여성추행 사건에 대해서 지금 경찰청에서도 가해자 강력 처벌에 대해서 다양한 조사를 하고 있는 정황입니다. 그리고 곧 이제 이 여성추행 사건에 대한 이 가해자가 소환이 되겠죠. 네, 소환이 돼가지고 검찰의 송치 상황, 이러한 부분들이 만들어질 텐데요. 그런데 이러한 정황이 이제 긴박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물타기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 이거 흐려놓고 싶은 거죠. 지금 뭐 KBS라든지 뭐 MBC라든지 JTBC 뭐 방송에서 이 여성추행 사건들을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대한민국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이제 이 부분을 인식을 하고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거죠. 경기 북부 경찰청을 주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자에 대한 그 엄청난 방송이 터져나가면서 뭐 대통령뿐만 아니라 많은 정치인들, 뭐 경찰청장, 검찰청장까지 보지 않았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뉴스를 아주 주의 깊게 기울이는 사람들이죠. 그러다 보니 이자들이 뭔가 줄타기, 물타기, 이런 것들을 해야 할 필요를 느끼게 되는 거죠. 뭔가 아슬아슬하면서도 이것을 흐려놓고 회색 작전을 쓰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의 이제 증언이 나왔다 해가지고 그 증언자와 제가 이 갈등을 빚게끔 하는 그러한 전략, 또 제가 누구와 함께 했다라고 해가지고 또 여기서 이 갈라치기를 하려고 하는 그러한 전략들을 쓰고 있다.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집중력을 분산시키고자 하는 거죠. 예, 초집중을 해가지고 이 거짓 신임 문제를 제가 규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20대 때 <clears throat> 아주 이 반사회적인 종교 이 교주 때문에 아주 큰 고통을 겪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은 아주 참혹했거든요. 또 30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아주 소중한 사람들이 반사회적인 종교에 빠져가지고 그들의 아주 무지막지한 행동에 제가 아주 분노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는 게 심리적으로 의존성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미래 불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심리적으로 약화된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공략해가지고 이 반사회적인 종교가 집중적으로 그들을 심리적 지배에 나서가지고 많은 인간관계를 파괴시키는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교 기독교 대학에서도 제가 강의를 하면서도 항상 그런 부분들을 제가 유념을 했어요. 아, 제발 이 그 목사가 되든 전도사가 되든 종교인이 되든 간에 종교의 본질이라는 것은 이 사랑과 양심에 대한 실천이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라는 그러한 중점적인 실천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강조해 왔어요. 사람은 완벽하지 못하죠. 사람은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흔들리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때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개입해 들어가면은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맹신하고 광신하는 사람들 보면 아, 저 사람들 미쳤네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왜 저렇게 미쳐갖고 다니지? 근데 이미 심리적으로 지배된 집단 최면 상태, 집단 의식이 마비된 상태에 들어간 정황에서는 빠져나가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자의 뭔가 이 악행과 거짓을 딱 인식하는 순간은 빠져나올 수 있죠. 빠져나오는데 그때는 이미 피해가 발생된 후죠. 이런 경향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 한때는 이자에 대해서 뭔가 이자가 국민을 위한 자인 줄 알았어요. 제가 해외 5년 있다 보니 이게 잘 몰랐습니다. 국내 사정을. 그냥 기득권에게 핍박받는 그러한 힘은 없지만 굉장히 진실한, 그러면서도 기득권하고 저항하는 그런 어떤 그 돈키호테 같은 그런 정의로운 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제가 착각을 한 거죠. 근데 나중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피해 사실을 저한테 알려오고 그 피해 사실들을 추적해 가면서 그동안 이자에 대해서 방송을 한 거의 모든 언론 방송을 제가 다 봤습니다. 다 보고 그리고 그 기사들을 다 읽어봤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자가 끔찍한 거짓말과 이 악행을 저지르는 자다. 그래서 이자의 이 거짓과 악행을 멈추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 저의 굉장히 중요한 사명감처럼 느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도요, 여러분들한테 나한테 후원금을 보내주세요, 나에게 뭔가 슈퍼챗을 쏴주세요, 이런 발언을 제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천원의 기적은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에서 공익적인 차원에서 전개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당당하게 얘기를 했지만 나 개인적으로는 얘기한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제가 교육대학교를 졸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교육 공무원이었고 학생들에게 항상 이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치면서 많은 학생들에게 존경을 받았고, 제가 많은 대학에서 강의를 할 때도 항상 이 사회의 정의를 위하여 외쳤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감동받아서 지금까지도 저를 존경하고 따르는 그러한 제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여성추행 사건 빌미로 500억을 요구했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저를 아는 분들은 이 말을 믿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거짓말도 100번 하면 진실이 된다. 네, 거짓도 믿는 순간 진실이 된다. 이런 식의 전략 전술을 가지고 이자들이 지금 이 소문을 계속 퍼뜨리고 있는 겁니다. 예, 스스로 그냥 덫을 놓고 있는 거예요. 자기에게 덫을 놓고 자기가 그 덫에 걸리는 그러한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의 초집중적이고 그리고 강력한 목표에 대해서 흔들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흔들림이 없다, 앞만 보고 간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들은 이 피해자들을 모아가지고 뭐 보상금을 받겠다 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이 자를 처벌할 생각이 없는 자들이 많아요. 뭐 국회의원 선거 끝나게 되면은 그때 뭐 피해 보상을 해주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다. 그리고 뭐 자기들 무슨 뭐 법률 무슨 팀인지를 보내가지고 뭐 합의를 뭐 할 거다 뭐 이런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는 자들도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근거 자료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데 저는 달라요. 저는 이 사회의 반사회적인 이 종교 문제가 굉장히 큰 사회 문제다라는 거, 이렇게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왜 언론 방송이 조폭 문제를 왜 다룹니까? 뭐 조폭한테 돈 뜯으려고 다룹니까? 또 종교 문제, 반사회적인 종교 문제를 왜 다룹니까? 이 사회의 정의적인 차원에서 다루는 거죠. 더 이상의 피해자가 발생되지 않기 위해서. 보이스피싱, 이 문제 왜 다룹니까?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 돈 뜯어내려고 합니까? 그게 아니라 그 피해 문제를 국민들에게 알려가지고 또 다른 피해자가 나타나지 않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이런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의 잘못된 교육이나 잘못된 가치관, 이런 문제를 왜 교수들이라든지 많은 강연가들이 왜 다룹니까? 돈 뜯어내려고 누구한테? 그거 아니죠. 사회의 정의를 외침으로써 우리가 사회적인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적 인과의 법칙에 의거해서 우리가 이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사회는 병들어가요. 그러니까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물타기 해가지고 여성추행 사건 빌미로 500억을 요구했다? 이 자들의 그냥 물타기 전략 전술, 그리고 집중력 흐트러 놓기, 갈라치기, 이거 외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 기관에 강력하게 이자들에 대한 이 처단, 이것을 요청을 하고, 명백한 명예훼손 허위사실이기 때문에 저는 목표만 바라보고 강력하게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증인이 될 겁니다. 증인. 아무리 저를 여성추행 사건 빌미로 500억을 요구한 그런 악인으로 거짓말도 100번 하면 진실이 된다, 거짓도 믿으면 진실이 된다 해가지고 광신도 맹신도들을 이렇게 믿게 하려고 전략 전술을 쓴다 할지라도 그거는 먹혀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제 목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사회의 반사회적인 종교는 심판받아야 된다. 그리고 이 반사회적인 종교의 피해자들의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다. 그걸 제가 20, 30대에 끊임없이 겪었던 문제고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엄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문제에 대해서 침묵하는 거, 그게 저는 비겁한 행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침묵이 아니라 강력하게 이 문제를 규탄하고 그리고 많은 언론 방송과 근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문제를 뿌리 뽑는 데 총력을 기울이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경찰, 검찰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그동안 언론들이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고 피해자들도 많은 노력 속에서 진실의 인터뷰라든지 위험을 감내하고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경찰, 검찰의 시간이다. 경찰, 검찰이 빨리 움직이고 그리고 이자의 거짓과 악행을 멈추게 하고 당연 처벌을 받게 하고 피해자들에게는 피해 보상을 해줘야 된다. 저는 일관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들은 그냥 돈만 받으면은 땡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것은 또 다른 제3, 제4의 피해자가 발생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자에 대한 거짓과 악행에 대한 처벌, 그리고 철저한 반성과 사과, 그리고 거짓과 악행이 멈춰져야 되고 피해자들에 대한 적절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리고 우리 사회에 경종을 울려야 된다는 것이 저의 확고한 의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